네, 그러면 근대 조리서를 구체적으로 어, 살펴보고 그 조리서를 작성한 인물에 대해서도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근대 조리서에 있어서 가장 베스트셀러라고 할 수 있는 책은 방신영의 조선요리제법입니다. 방신영은 어, 천팔백구십 년에 출생하여 천구백칠십칠 년에 돌아가셨는데 이화여자대학교 교수를 지낸 어, 교육자이자 요리연구가입니다. 천팔백구십 년에 서울에서 탄생했죠. 아버지는 방한권, 그리고 어머니는 최씨라고 해요. 둘째 딸로 태어났는데 에, 어머니가 솜씨가 좋으셨고 또 아버지 계통의 그 친척 중에 경, 경복궁 옆에 에, 그 궁중과 이렇게 연계된 그런 일을 하는 그런 신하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어, 주변에 이제 궁중 음식을 하는 그런 나인들이 드나들고 어, 그리고 또 나, 나인들이 예, 그 음식을 한 것을 먹어도 보고 하면서 음식에 관심을 가졌다고 해요. 그래서 어린 나이에도 그것을 이제 기록해서 본인만의 어떤 그 조리법 레시피를 갖고 있었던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천구백십 년도에 정신여학교를 졸업하고 광주 수피아 여학교의 모교인 경성전 정신여학교 어, 인데 예, 그 여학교를 졸업하고 그다음에 경성여자상업고등학교에서 어, 이십이 년간 교직 생활을 하였고 그다음에 또 어, 동경영양학교를 이 년간 유학하기도 했어요. 어, 그래서 조선의 근대 요리책인 조선 요리제법을 필두로 여러 가지 요리책을 썼는데 또 이 여인이 또 당시 그 계몽운동에 참여했어요. 그래서 어, 부녀자들을 교육하고 또 조선어학회 표준어 사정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조선어 활동에도 하고 해서 어, 이화여대 교수이면서 당시에 그 일제의 어떤 회유에 넘어가지 않고 민족운동을 했던 여인으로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평생 결혼하지 않고 살았고 정년을 퇴직하고 난 후에는 큰언니의 아들인 이성만의 가족과 함께 살면서 교회에 봉사하다가 어, 자택에서 소천했다고 해요. 장례는 이제 이화여대에서 어, 그 학교장으로 치루었다고 합니다. 이 이성만이라는 인물도 나중에 나올 텐데 에, 그 아무래도 영향을 받았는지 에, 조리서를 쓰게 됩니다.
이제 그 지금 전하지는 않지만 천구백십삼 년도에 요리제법이라는 것을 방신영이 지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그것은 아마도 출간이 되지 않고 그냥 편집본 상태였는지 현재 예, 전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요리제법이 예, 이제 천구백십칠 년, 천구백사십이 년, 천구백사십오 년에 예, 개정되어서 출판된 것은 기록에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책의 특징에는 서두에 요리 용어에 대한 해석, 중량 비교, 음식 저장법과 해독법 등을 포함한 주의사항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리고 구전으로 이어지던 우리 요리 제조법의 방대한 양을 한 권으로 정리한 거죠. 근데 이건 대단한 일이에요. 그동안 있었던 것을 조금 보완한다든가 수정한다든가 비평한다든가 비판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한국 역사가 흘러오면서 그동안 그 많은 음식이 있고 그 많은 제조법이 있었을 텐데, 그것도 궁중 음식을 포함해서 그 방대한 양을 여인 혼자서 그것도 중량을 비교하고 저장법과 해독법까지 쓰면서 레시피를 정리했다. 이것은 이 여인의 그 열정과 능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 방신영의 조선 요리 제법은 어, 당시에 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어, 요리책으로서 베스트셀러였어요. 당대에 어, 정말 그 어, 집집마다 이 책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신영이 서문에 보면 어, 우리 조선 집집이 우리 동무 손마다 이 책이 놓여 있음은 어머님의 크신 선물입니다. 그리하여 이 열매를 어머님령 앞에 삼가 드리나이다. 경오년 섣달 끝날 밤에 라고 썼어요. 그래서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자신에게 야무진 솜씨와 그리고 무형의 유산인 음식 만드는 법을 어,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을 감사드리는 그런 서문을 썼죠. 그 방신영의 조선 요리 제법이 얼마나 인기 있었는가 선생님이 기사 검색을 해보니까 동아일보 천구백삼십삼 년 구월 칠일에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조선요리법 문, 답 형식으로 이렇게 에, 묻고 대답하는 거예요. 조선 요리법을 기록한 서적의 발행소와 요금을 좀 알려주시오. 양산일 독자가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동아일보에서 답을 해주길 방신현 씨의 조선요리 제법이 있습니다. 경성 견지동 한성도서 주식회사로 물어보십시오. 정가는 일 원 이십 전입니다. S 기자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어, 요리법을 좀 알고 싶을 때는 이 책을 보면 된다. 아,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프로젝트의 그 보고 어, 심포지엄 가운데 호서대학교의 그 어, 우나리아 교수님이 이 자신의 그 실제 얘기를 했는데 어, 자신의 할머니가 요리 제법을 이제 구매해서 갖고 계셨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어, 당시에는 이제 열여덟 살에 시집을 가셨대요. 그래서 어, 아무것도 모르는 새색시가 시집살이를 하면서 밥을 해야 되는데 하루는 진밥, 하루는 된밥, 하루는 태운밥 이렇게 일정하지 못한 그런 솜씨로 시댁에서 시집살이를 하려니까 맨날 부뚜막 곁에서 울고 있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겁을 먹고 울고 있는 음, 보, 그 모습을 본 남편이 읍내에 나가서 이 방신영 씨의 조선 요리제법을 사오셨다고 해요. 그래서 새벽밥을 지을 때마다 할아버지가 부엌에서 그날 아침 밥상에 올라갈 국이며 반찬의 조리법을 그 할머니께 읽어드렸대요. 당시에는 열여덟 살 새색시니까 이제 신랑이 읽어주면 그걸 그대로 따라 한 거예요. 그래서 아침상을 그렇게 해서 차려서 내면 사실 부부 합작이네요. 신랑과 신부가 하나는 읽고 하나는 이제 그걸 이제 소화해서 레시피를 만들고 그래서 어, 음식을 해 나가다 보니까 시집살이 고비를 하루하루 잘 넘기고 어, 그래서 그 할머니가 아주 그 인근 동네에서는 뭐 내노라 하는 솜씨꾼으로 그렇게 성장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나주 일대에서는 최고의 그런 솜씨를 자랑하는 그런 음, 그 세댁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교수님의 기억으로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렇게 살갑거나 정다워 보이지 않았고 할아버지는 무뚝뚝한 모습으로 기억이 되는데도 어, 이 모습이 예, 다가 아니고 그 조선 요리 제법에 얽힌 이야기가 그 할머니의 시집살이와 그 극복기 안에 녹아 있었다는 게 예, 그 예, 교수님의 기억에 아주 어, 새롭다는 그런 얘기를 했고, 또 어, 방신영 선생의 또 우리나라 음식 만드는 법, 이것은 이제 천구백오십사 년도 판인데 이것을 또 이제 외할머니가 소장하고 계셨다가 이 우 교수가 식품 영양학을 전공한다 그러니까 그 많은 손주 손녀 가운데 우 교수에게 이 책을 그 유산으로 내려 줬다고, 줬다고 해요. 그래서 당시에 예, 그 조선 음식을 만드는 법에 대한 여인들의 예, 그 목마름, 갈구 그런 게 이렇게 집집마다 요리법 책이 있었다는 것을 통해서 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어, 집에 창고나 또 어, 할머니가 쓰시다 아, 남은 유품 중에 이런 요리책이 있나 한번 살펴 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것은 어, 조선 요리 제법을 음식으로 고증 재현해서 사진을 넣어서 만든 이제 한국전통연구 음식연구소 윤숙자 소장님이 재현한 그 음식인데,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놀랬던 것은 스프가 있더라고요. 시금치 스프. 그러니까 시금치 스프 만드는 법이 당시에 조선 음식이라고 볼 수는 없고 서양과 또 러시아 이런 국가들과 교류하면서 이런 음식이 이제 보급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스프를 만드는 법이 이렇게 있었고, 또 왁저기라는 음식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알지도 못하죠. 네, 이건 이제 무를 썰어서 익혀서 만드는 음식인데 이제 이런 음식이 있었는데 지금은 소멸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육 전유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제육은 뭐 볶아 먹는 제육 볶음은 좋아하는데 이렇게 제육을 가지고 전을 만들어 먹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제 예, 과거 우리 조상들이 조선으로부터 근대에 이르는 시기에 이런 음식들을 먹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또 도미국수가 있네요. 네, 도미국수, 이 도미탕은 승기악탕이라 그래요. 그래서 어, 기생의 노래보다 더 맛있다. 잔칫날 갔는데 기생이 노래하고 춤추고 그러는데 내가 이 도미탕을 먹었더니 더 맛있어서 기생의 노래는 들리지도 않고 고, 도미탕이 너무 맛있다. 그래서 승기악탕, 기생의 노래를 이긴 탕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예, 당시에 그 탕에다가 국수를 말아서 먹으면 얼마나 더 맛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도미국수, 그 다음에 방자구이, 또 불에찜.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 생소한 그런 음식들이 예, 조선에 있었던 거죠. 그게 또 근대에 예, 방신영이라는 아주 그 샤프한 여성에 의해서 기록으로 남아서 전해지고 있습니다.